야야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야 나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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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갈게. 와, 야 이거 오바야.
짭구야?
와, 그래도 풍사형님 시작하자마자 칠천 개를. 근데 우리 짭구 또 마이너스 삼십오만 원.
짭구가 때리는 거는 잘하잖아.
만약에 그냥 하기만 해도 철구형 이십만 개, 저 십만 개? 진짜로? 아, 철구형 나중에 나중에 그러니까 복귀하고 나중에 이제 만약에 진짜 야 이십만 개 미션이면은 할걸요?
해가사 인연님 별.
아, 만약에 진짜 하신다고 하시면은 선풍도 받을 수 있나요? 진짜 이 괜히 이게 잘못 건드렸다가 제가 이제 골로 갈 수가 있어가지고.
짭구야 형 오늘 마이너스 이억 났다. 한강 가고 싶다.
아 진짜 씨발 저도 한강 가고 싶어요. 나 오늘 진짜 아침에 방송 끝나고 이제 베란다에서 담배 하나 피면서 밖에를 봤거든요.
마진이 딴다고.
초등학생들을 보는데 진짜 존나 현타 오더라고요. 아 씨발 나 어렸을 때로 나 돌아가고 싶다. 순수할 때로 돌아가고 싶다. 요즘 제가 진짜 너무 썩은 것 같아요 진짜. 그래가지고
초등학생 돈 빼고 마진에 써야지.
짭구야 돌아왔네. 시즌 이 시드 몇 시작 지금 몇이냐?
시드 천이백 시작이었는데 지금 칠백 됐습니다. 존나 족같은 게 뭔지 알아요? 방송 끝나고 너무 배고프더라고. 밥을 시켜 먹으려 했는데 그 배달이 안 돼. 그 편의점 도시락 하나 딱 했는데 씨발 밥맛이 없어. 아무것도 안 넘어가요.
짭구야 저녁 뭐 먹고 싶은 거 있냐?
국밥 한 그릇 먹고 싶습니다. 그냥 딱 수육국밥 딱 한 그릇.
야 칠백에서 오십만 원만 출금해.
채소 어 채소 형님 그냥 국밥에다가 소주 한 병도 가능할까요?
생활비는 써야지.
진짜로? 네?
국밥 수육 일 인 세트 시켰다. 주소를 우리 집으로 시켰네. 미안하다 실수했네 쏘리.
아니 그럼 취소하고 내 주소로 다시 보내면 되잖아. 어? 아 씨발 어떻게 별풍선을 지금 거의 만 개 받았는데 바로 씨발 마이너스 오십만 원 돌파냐. 와 나 족같네 진짜로.
짭구야 보쌈 버서스 치킨 골라라.
아 지금 둘 다 저한테 사치예요. 보쌈이랑 치킨이나. 아니 별풍선을 받아도 씨발 뭐 돈이 바로 나가니까는 내가 큰 손이야. 어. 와 야 야! 야! 와 버거 형들 진짜 자제하세요 씨발놈들아. 뭐 씨발 뺄까 일단.
쇼 칠 때 되지 않았냐?
아 내 자존심에 허락을 못한다 씨발. 이거 열 시간 거의 버텼는데 어떻게 지금 또 숏으로 바꿔치기 하냐. 남자 가오가 있지. 아 씨. 야 그만해라. 야 알겠다 알겠다. 씨발 뺄게. 아 이래서 씨발 방송 키기가 싫어. 아 존... 방송 키기 전까지만 해도 씨발 플러스 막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마이너스 막 한 오 퍼센트까지만 왔다 갔다 하다가 씨발 방송 키니까는 바로 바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찍는 것 봐. 이 같은 새.
짭구야 너는 왜 숏으로 먹고 롱으로 뱉냐? 숏형들이 괘씸해서 다시 뺏어가잖아.
아, 나 씨발 이거 빼자.
짭구야, 너의 크루애들 중에서 누가 꼴찌지?
와!
껄껄껄껄껄껄껄껄.
아, 팔아. 야, 이거 씨발 아니다. 와.
항상 말하.
와, 잘 팔았다. 야, 좆됐다. 와, 좆될 뻔했다, 진짜. 아, 지금 쇼 짜는 건 아닌 것 같고, 조금만 일단 봅시다, 형님들. 아. 와, 뭐야. 아, 바로 쇼 잡았어야 되는데. 와! 와, 그래도, 야, 안 뺐으면 나 좆될 뻔했다, 진짜.
내가 말했지, 진짜 크나락 올 거라고.
야, 씨발놈들아. 와! 씨발!
운세는 보고 타라.
야, 일단 근데 조금만 걸었다. 일단 백만 원만 걸었어요, 백만 원만. 천천히 가자, 천천히. 와, 씨발, 역시 숏이야! 씨발, 역시 숏이 스트레스 안 받아! 이게 짭구 클래스! 진짜 숏이 존나 스트레스 안 받는다. 와, 행복하다, 뭔가. 씨발, 느긋하다, 느긋해. 아, 이거 씨발, 이거 각이다, 진짜. 내, 꼭 내 라인에서 꼭 올라가거나 그 지랄하더라. 아. 와. 와, 뭐야! 음. 와, 씨발, 삼백 넣을걸. 아, 뭔가 쇼 너무 늦게 탄 것 같아가지고 조금만 넣었더니. 아, 지금이라도 물 타야 되나? 아, 씨발, 이거 물 탄다. 여기까지 올라오면 물 탄다. 어. 어, 씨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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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평단 존나 낮아졌어. 잠깐만. 와, 잠깐만, 이거 익절할까, 일단? 야, 언제, 어디까지 올라와, 어디까지 올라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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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키읔 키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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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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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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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이거 이 새끼들이 지금 그 존나 장난치는 것 같아. 조금 올렸다 내렸다, 조금 올렸다 내렸다. 단타 존나 치나? 좀 너무.
키읔 키읔. 아니, 그 자리에서 롱 잡아야지. 키읔 키읔. 숏을 잡는 게 사람이여? 반등 한번 나올 타이밍이 하다. 근데 짭구 포지션 다점 이 너무 환상이야.
그치, 아이가 내거 내게 씨발 지금 포지션이 지금 롱 잡아야지 그나마 괜찮은 포지션인데.
어쨌든간 짭반꿀 맛있게 먹음 되는 거지 뭐.
와, 원효진이 숏으로 지금 육, 육십억 벌었다고? 야, 얼마를 배팅했길래 육십억이 떠냐? 근데 그 사람 진짜 그렇게 돈이 많으면 진짜 뭐 하면서 놀까? 근데 난 진짜 난 돈이 너무 많은 건 싫어요. 나는 그냥 딱 소소하게 딱 백억 정도만 있어서 그냥 차랑 집이랑 좀 간단한 그냥 건물 같은 거 하나 정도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딱 노는 게 낫지. 돈 너무 많으면 할, 할 게 없어. 얘들아, 수익 났다고 호들갑 떨지 마. 그럼 또 올라가요. 느긋하게. 씨발, 내가 여기다가 삼천을 꼬랐는데 이 정도 수익 났다고 좋아하지 마. 느긋하게. 어. 간빠이!
와, 나 진짜 소름 돋는 게 형님, 나 지금 로, 아직도 롱이었으면 진짜 거의 이백오십이었는데 씨발. 어... 와, 존나 행복해. 와, 백만 원. 짠, 한잔 합시다 형님들. 짠. 새끼들 없지?
짭구형 백만원 익절하자.
어, 야, 롱건 후구 새끼들은 그냥 나가 뒤지자. 짠.
아니 근데 짭구형 익절 안함?
뭘 익절이야 씨발. 지금 익절하는 후구 새끼가 어딨어요. 가만히 놔두면은 씨발 내일, 내일 아침에 플러스 오백만 원 돼 있을 텐데. 나 오분봉으로 보라고요. 왜요? 와, 야, 오분봉 실화야? 아, 물을 타야 되나? 어, 매수세가 너무 강한데 근데? 어, 존나 무섭다. 와!
짭구형 숏 맞아? 이게 맞아?
어, 야, 잠깐만.
흑인 지은 양봉 나왔다. 지읒됐다.
야, 근데 오십만 원은 먹어야 되지 않냐?
뭐 맨날 말아먹냐?
야, 진짜 찐반인가?
짭구형 안 내려오면 진짜 질 뺀다 조심해라.
모르겠다 씨발. 야, 내 인생 어차피 좆됐어 씨발. 이제 못 먹어도 씨발 남자는 고다.
키읔 키읔 키읔.
위기를 곧 야수의 심장으로 버틴다. 야, 오늘 무조건 슛이야. 아까 여기 번지대 설치해서 존나 추락했지.
짭구 오늘은 잘하고 있으니.
지금 또 번지대예요. 야, 아까 씨발 익절하라는 새끼 어딨냐. 삼십만 원에서 익절하라는 씨뿅신 새끼들 나와봐 이 씨발년들아. 어? 니들 대가리 존나 깨주러 갈게 이 업비트충 새끼들아.
코인 갤러리 지금 난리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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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한강 가고 유리 부시고 집 티비 부시고 난리다. 무섭다.
와, 내가 지금 딱 이 기분이에요. 너넨 단순히 돈만 꼬른 게 아니야. 남들이 자기 개발 열심히 하고 주변 사람 만나고 보람찬 생활할 때 너넨 데이터 쪼가리에 눈알 튀어나오게 차트 보면서 시간 낭비하고 스트레스 받고 거기에 추가로 돈까지 뺏긴 걸. 야, 이 씨발 새끼야! 팩트폭행 적당히 해라 이 씨발년아.
일상생활도 안 되지. 여자친구한테 짜증내지. 엄마한테 짜증내지. 아주 문제가 많아.
맞아, 근데 그런 것도 있을 수도 있어요. 좀 솔직히 좀 이제 뭐 짜증이 많이 나긴 하더라고요. 뭐가 화가 나냐면요, 그냥 씨발 뭐 캔커피를 먹어도 뭔가 씨발 그냥 짜증이 나요. 그냥 몰래도 짜증이 나. 머리를 감으려고 하는데 샴푸가 씨발 두 번, 세 번 펌프질 해야지 찍 나오는 거 알죠? 그래도 뭔가 짜증이 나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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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심 부리다가 플러스 백오십만이 사라져버렸네. 욕심 좀 그만 부리라니까. 키읔 키읔.
삼십 먹으라고 한 애한테 사과해라. 오만원 먹고 있네.
아, 제발. 아, 야자심장 씨발.
다리 떠는 게 눈에 훤하누.
야, 뭐야, 씨발.
짭구야 웃어. 웃으라고 키읔 키읔 키읔.
결국 마이너스를 만들어버리는 짭구 클라스. 이번에도 자존심 때문에 소액으로는 만족 못하고 손절도 못 치겠냐? 마이너스 몇까지 갈 예정이누?
롱이라 했냐 안 했냐 쌍지 쌍지.
진짜 냉정하게 하. 금손절이 맞아.
키읔 기역 키읔 기역 기역 키읔 키읔 짜반꿀 호반꿀은 역시는 역시다 이응지.
경험이 중요하긴 하다. 당부터니 잘못된 점 파악해라. 그냥 지금 지은 많은 걸 느끼고 있길 바란다. 진심어린 충고다.
아, 족같다. 아, 나 왜 씨발 마이너스 아까 플러스 백이십이었을 때 안 뺐냐, 이 씨발년아.
그 어떤 근거도 없이 그 어떤 매매 기술도 없이 무상 매매하면 자존심을 안 세우냐?
이 개새끼야, 너 뒤질래, 이 씨발 새끼야. 씨발 자꾸 미친 새끼야.
짝구 큰일났수 짝구 큰일났수 짝구 잣대수 짝구 짝구야 귀때기 한.
저는 진짜 모든 꿈을 이뤘어요.
철구가 니 시드 채워준다냐? 철구도 니 꼬는 거 보고 마음의 평화를 찾고 있는 중이다. 키읔 키읔 키읔.
야, 리플아, 왜 이렇게 올라? 근데 이게 사람이 존나 무서운 게 돈을 존나 잃은 사람들은 이런 도박을 하면 안 되는 게, 캬, 씨발, 와. 야, 어떻게 근데 플러스 백이십에서 씨발 이렇게 마이너스 백사십이 되냐.
빼꼬만 생각하지 줄 때라도 빼야 되는데 지금이라면.
짭구야 나도 지금.
아. 야, 야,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야, 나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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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갈게. 와, 야, 이거 오바야.
이젠 그냥 끝까지 존버해라. 상남자 테스트 중이잖아. 클라스 이것밖에 안 되냐? 어?
카운트 다운 들어갑니다.